까까까 까톡. 말도 안 되는 세상이지만 세상 누구도 그 누구도 관심 없지만 저 세상 어디에 독보적인 텐션 영혼들의 현 세상 관심 받는 토크쇼.
B급 감성 까도남들의 토크쇼 까톡.
아,
아, 어제는 또 저희가 이제 독재자들의 전성시대 약간 정치 분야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고요.
네. 네네네.
야, 요즘에 뭐 단순히 정치에만 독재자들이 있는 게 아니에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경제 분야에서도 독재자들이 있는데 지금 이제 바이든 시대가 됐잖아요, 미국에서는.
네네. 네네.
근데 이제 미국에서 GAFA라는 게 있어요. 갓파더가 아닙니다. 갓파더가 아니고 GAFA라고
예. 가파.
FA.
GAFA라는 게 있어요.
예, 예.
그게 뭐냐면 구글, 애플, 페이스북, 그 다음에 아마존을 일컫는
음,
아, 마이크로소프트는 안 들어갔고요.
호칭이거든요. 예, 마이크로소프트도 이제 들어가면 미국의 전체 시가총액이에요.
가팡.
음, 음,
20%가 차지합니다. 그만큼 얘네들의 몸집이 어마어마하게 커졌어요.
네,
그래서 일종의 약간 뭐 제가 아까 농담으로 말씀드렸지만 갓파더처럼 된 거예요.
음,
대부처럼.
음,
근데 이제 바이든이 민주주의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음.
네, 네,
사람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경제에서도 민주주의가 들어가야 된다.
네,
김종인, 과거에 경제, 그건 아닙니다.
뭐 경제민주 김종인
그건 아닌데, 기존까지 원래는 미국이 이 독과점에 대해서 굉장히 엄격했어요.
당연하죠.
그런데 시카고 학파가 나온 다음부터는 소비자 이익이 중요시된다 해갖고 그걸 내버려뒀어요.
네, 네, 네,
왜 그러냐면 그때 당시에 막 일본 기업들이 치고 올라가고 보니까
네, 네,
음, 음.
미국 기업들을 키워주기 위해서 그냥 인정을 해줬던 거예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근데 지금 보니까 구글, 애플, 페이스북, 그다음 아마존이 너무 커진 거예요.
아,
그러면서 일자리 창출은 별로 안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예,
그리고 해외에다가 일단은 법인세나 이런 걸 줄이기 위해서 해외에다가 법인을 또 차리고, 본사를 거기다 차리고, 그런 식으로 해갖고 많이 세금도 빠져나가고 있는 지금 상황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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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바이든이 이쪽에 대해서 앞으로는 굉장히 규제를 가할 것이다. 그래서 이제 GAFA 기업들이 지금 굉장히 떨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항간의 소문으로는 뭐 아마존도 이미 뭐 로비 들어갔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거를 지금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게 소비자 이익하고 이 시장 구조의 공정성 문제에 대해서 한번 별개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 휴대폰을 사면 그 안에 다 구글 검색이 들어가 있어요.
네,
네,
그 이유가 뭐냐면 그냥 구글이 좋아서 다 깔아준 건 아니고요.
네.
그 플랫폼 업체들이요. 그냥 구글이 이제 돈 줘요.
어.
음.
자기들 그 검색 엔진을 깔아달라고 애플한테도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어, 어, 어.
그러면 아이폰에도 기본적으로 디폴트로 들어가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 폰은 당연히 기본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검색 엔진의 90% 이상을 지금 구글이 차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검색하면 자동적으로 유튜브, 자기들의 뭐 여러 가지 서비스들 있잖아요.
네. 네.
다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 모든 게 자기 수익으로 다 들어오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과연 시장 구조에서 이게 공정하냐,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네. 아.
아니, 지금 반독점 금지법은 오래전부터 있었고 그게 아직 존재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거죠.
그럼 지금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즉방으로 지금 걸리는 종 같은데요.
네. 걸려야 되는데 이게 지금 미국에서요, 한 50년 동안 일단 암묵적으로 지금
네, 네, 네.
네.
봐줬대요.
음.
이 기업들을 이제 키워줘야 되니까. 왜냐하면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사형제하고 비슷하구만.
그래서 그냥 암묵적으로 그냥 묵시적으로 인정을 해주고 있었는데, 이제는 도저히 안 되겠다.
음,
이 기업들로 인해서 뭐 소비자들 편해주고 세계적으로 가장 센 기업들이 됐지만 과연 이 기업들 때문에 미국 경제가 얼마나 좋아졌냐? 이런 약간 회의감이 드는 거예요.
아.
예.
저것만 잘 사는 고용 효과도 없고 산업 연관 효과도 없고.
그렇죠, 그렇죠. 고용 효과는 사실상 거의 없다고 봐야죠. 네네네.
그렇죠.
예, 예.
애플도 사실상 왜냐하면 자기들이 그런 설계는 하지만 그래서 얘네들이 그런 말을 쓰잖아요.
음.
Design by 뭐 그 캘리포니아 뭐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그렇죠. 뭐, 당연하죠. 예.
Design by Apple 이런 식으로 하고 제조는 다 뭐
또 OEM이죠.
근데 문제는 이 기업들이 지금 향후 4차 혁명을 갖다가 선도할 그런 주요 IT 기업들이죠.
대만이나 중국에서 하는 거. 그렇죠, 그렇죠. 예.
이렇게 실제 고용하고는 별로 상관이 없지 않습니까?
굉장히 떨어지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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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면 세금을 맞는 건 당연하고 특히 코로나 전국에서 어마어마한 부를 축적했을 거니까
예. 예, 그렇죠.
네, 예.
예.
아마존이 뭐 주식 하나 3,000불이 넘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네.
근데 아마존 같은 거는 이제 지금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는 게 온라인은 미국은 완전히 온라인은 그냥 아마존으로 다 통일됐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오프라인도 얘네들이 그 유기농 막 이렇게 뭐 과일이나
음. 아, 그것도
아, 예, 예.
이렇게 파는 데가 있어요.
해요?
그 홀푸드 마켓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미국의 체인점이 있어요.
예.
그것까지 인수를 해버렸어요.
그럼
그래서 자기가 아마존이 그 프라임이라고 자기 멤버십을 이제 1년에 99불 뭐 이렇게 해갖고 구독 경제를 하고 있는데,
네.
아니, 그럼 미국 기업들이 우리 옛날에 우리 지금 독점 재벌들 그 문어발식 경영한 거 똑같구만, 이놈들.
아, 똑같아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보세요. 지금 SNS에서 제일 유명한 게 뭡니까? 페이스북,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이잖아요.
아하.
네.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을 인수를 했습니다.
예. 인수했죠.
그리고 왓츠앱이라고 또 스마트폰에서 제일 유명한 SNS 어플이 있거든요.
인수했죠. 네, 네.
그것도 인수를 했어요.
이건 손볼 수밖에 없네.
예.
그러니까 굉장히 제가 보기엔 심각한 상황이고, 우리나라에서 뭐 배민이 여러 가지 합쳤잖아요.
아하.
그 독일 딜리버리 히어로
네, 네, 네.
음,
그 기업들이 다 요기요까지 다 흡수한 것처럼
네.
음,
그래갖고 뭐 90%가 지금 넘어갔는데 지금 거의 비슷한 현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4차 산업이라는 것 자체가 이거를 그냥 명분으로 삼아갖고 4차 산업 하면 뭐 사람들이 되게 좋아 보이잖아요. 어우, 구글이 혁신적이고 나한테도 편하게 뭐 유튜브도 제공해주고 검색도 제공해주는데 얼마나 좋아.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게 결국에는 모든 시장에 잠입을 해갖고 예, 어떻게 보면 아까 그 서민 경제들 이런 걸 다 뺏어갈 수가 있는 거죠.
일단 바이든이 뭐 소득세, 법인세 다 올리겠다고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대통령이 됐는데 분명히 손을 보겠죠. 손을 보는데 그렇게 radical하게 할 까지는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지금 뭐 인선 발표되는 게 있죠. 재무장관, 최초로 여자 재무장관이 되는데 굉장히 중도적인 입장이거든요.
네.
<laughs> 원래는 뭐 워렌이 된다는 이야기가 있었죠.
네, 네.
엘리자베스 워렌이.
예.
아주 강성 아니에요. 그러면 기업들 벌벌 떨죠.
네.
계속 때릴
네.
그렇죠, 그렇죠.
건데.
무섭죠. 예.
근데 워렌이 아니고 지금 그 여자가 지금 내정자로 재무장관으로 내정되니까 지금 주식이 다 올랐어요.
네.
다우존스가 다 올랐어요. 예.
그래서 대사님 생각에는 너무 강하게 때리진 않을 것이다.
예.
네.
때려주는데 이게 좀 세계 전략과 관계되는 게 지금 이런 유능한 아주 전 세계 유력한 이런 pioneer들, IT
예. 예.
네, 네, 예.
그룹들, 중국이와 유사한 국영기업들을 만들어 따라붙겠다고 하거든요.
예.
네.
그럼 중국 업체들하고 경쟁을 해야 됩니다.
화웨이. 네.
네.
그런데 만약에 너무 과도한 세금을 때려가지고 이 기업들이 위축이 되면은 이거는 미국 국익으로서는 또 상당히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네. 예, 그렇죠.
그래서 그 중간에 어떤 그 균형점을 찾지 않을까 싶은 게 제 생각이거든요.
음.
저도 그게 가장 옳은 결정이
네.
예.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저기 뭐 이 정치인들 중에 요즘 어쨌든 화두가 그 사실 항상 하는 게 뭐 AI 산업, 4차 산업의 혁명을
음. 그렇죠.
빅데이터, AI,
위해서 그다음에 어떤 디지털 혁명. 제가 어제 이거
음.
스마트 뉴딜.
보고 싶어서 본 게 아니고
예.
음.
그 이언주 전 의원의 이 부산시장 일장 출사표 같은 예,
네.
그분이 부산시장 나간다고요?
뭐 그렇겠죠.
아, 나간대.
네.
그러니까 책을 부산 독립선언이란 책을 출간하면서 여의도 켄싱턴 호텔에서 이제 국민의힘의 이제 김종인 뭐 이제 그 비대위원장 있고
음. 음.
네.
좀 모여서 그 무슨 소리 하나 싶어서 제가 유튜브 실시간을 봤는데 왜냐면 일종의 보고 싶어서 본 건 아니고 무슨
이상한 놈. 예. <laughs> 그래요? 아,
아, 아.
이상한 소리를 하나 해서 봤는데 이게 뭐 하는 말이 뭐 자기 집안 뭐 얘기하면서 해운업계 뭐 딸이었다면서 얘기를 하다가 부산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거는 부산이 지금 이제 거의 그 너무 이탈을 많이 하고
그게 더 궁금해. 예, 예. 부산의 딸. 예. 아,
산업이 지금 피폐가 엉망이야.
그렇죠 이제
없어, 없어.
없어.
예.
그래서 이제 AI 산업과 우리가 디지털 혁명을 통해서 부산 시민들이 그 즐기면서 놀고도 돈을 벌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겠다.
뭐 유토피아예요?
뭐 말은 좋지.
그러니까 <laughs> 이 말은 그러면 근데 이런 말투와 이런 멘트는 굉장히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습니까, 대사님도.
아니, 이분.
요즘 정치인들이 많이 하는 말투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내용은 없었어요.
디테일이 없죠.
어떻게 넣고
디테일이 없고 부산은 바다를 끼고 있는 해양 레저 도시이기 때문에 이거와 AI 산업과 그 다음에 4차 산업과 그 다음에 어떤 이거 디지털 혁명 이게 <laughs> 통해
4차 산업을. 예. 예.
어떻게
아니, 입만 열면 뭘 맨날 디지털 혁명이래.
그러니까 이런 멘트를 요즘 정치인들이 얘기 많이 합니다.
예, 예.
그래서 직접적으로 고용을 해서 아니 여기까지는 좋은데 즐기면서 놀면서 즐기면서 돈을 벌 수 있는 부산시를 만들겠습니다.
음.
그러면서 <laughs> 부산 독립선언이라는 책을 썼더라고요.
아, 그 말 자체는 되게 좋은데요.
이게
<laughs> 놀고
유토피아, 유토피아, 유토피아.
유럽에서 제일 못 사는 그리스, 포르투갈 정치가들이 그런 말을 많이 해.
나 부산으로 가고 싶어. <laughs> 부산으로 가고 싶어요, 저.
특히 포르투갈에 옛날에 그저 우리 박정희 대통령이 경제성장 막 할 때 그때 이 사람은 살라자르 대통령이 있었어요.
예, 예, 예,
포르투갈에. 이 사람 뭘 했냐면은 우리는 공장을 만들고 산업화를 가속화시키면 계급 갈등이 증폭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거 안 하고 포도주나 만들겠다 그래가 농업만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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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서 지금 제일 못 삽니다. 포르투갈이. 딱 그 시기거든요. 그때 그 멘트였어요.
예,
모두가 평온하고 아름답고 예, 즐겁게 살겠다는 게 자기 모토였거든요.
예, 그렇죠.
그 좌파들 맨날 쓰는 말 아니에요? 네.
듣기는 좋은데. 근데 난 이 말 듣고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린가?
네. <laughs>
아니, 이런 게 사기 아닙니까, 이게?
아니, 기본적으로 이제 4차 산업으로 넘어가면 고용은 당연히 줄어들 수밖에 없죠.
당연히 주는 거죠.
예. 고용을 줄이기 위해서 IT 인프라를 더 확충시키는 건데.
그러니까 이거는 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바이든 행정부 그런 설득은 필요할 거예요.
예,
너가 지금 이 IT 산업 이거 가지고 지금 요 최근에 돈 엄청나게 벌었다. 특히 코로나 정국에서 예,
예, 예,
어마어마하게.
온라인이 번성하면서 증명이 그에 대해서는 너가 좀 돈을 내놔야 되겠다.
예, 네.
그러니까 합의점을 찾겠죠.
그렇죠, 이제.
단 그 기업들이 흔들릴 정도로 떼지는 않을 겁니다.
네.
이번에 그 코로나 정국 때문에 삼성도 그 반도체랑 비메모리 쪽에 엄청난 매출을 올렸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폭증을 했지 않습니까?
예, 왜냐하면 사람들이 일단은 저도 지금 대학원을 다니지만 일단 학교를 안 가고 다 원격 강의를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집에 노트북이나 태블릿 같은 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예, 예, 네, 네, 네.
근데 가만 생각해보세요. 원격으로 해서 집에서 이 태블릿 PC 가지고 일을 한다? 상당히 고소득자입니다. 전문 직종에 속한 사람들이지
그렇죠.
네, 네.
이 허드렛 있는 사람이 그런 거 할 수가 없거든요. 채소 나르고 상자 나르고 해야지.
그렇죠.
몸으로 해야지, 몸으로.
우리가 오프라인에서 진짜 이게 정말 그러니까 제조업 자체가 이게 육성이 안 되니까 뭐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예. 그러고 지금 그 부통령 있잖아요.
예,
뭐 자기 엄마가 타밀어 인도 출신이고 뭐 자기 아버지는 자메이카 출신이고 흑인 그 여자 있잖아요.
예,
카멜라 해리스인가.
네, 네.
근데 이 사람이 좀 재미난 게 캘리포니아 뭐 오래 했더라고요.
네,
그게. 캘리포니아 뭐 주지사를 했나? 캘리포니아 주지사는 아놀드 슈왈제네거인데 그게 아니고 다른 무슨 장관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법무장관을 하는데 법무장관 취임식을 구글 본사에서 했더라고요.
예. 음.
<laughs> 그것도 특이하네요,
<laughs>
이것도 이상하죠.
정말.
예,
아, 이상하다.
왜냐하면 공무원이 그런
예,
특정 기업에.
특정 기업에 그가 한다는 것도 이상하고, 그래서 저는 이게 좀 상상력을 동원해 보면은 이 사람을 부통령을 한 거는 약간의 그런 어떤 대기업들한테 안도감을 주기 위한 게 아닌가.
예, 예. 아, 예, 예,
아,
때리기는 때리되, 예, 아웃복싱 하면서 일반 대중들한테는 유권자들한테는 좀 맞는 신중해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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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단 중국과의 대결에서
음,
네,
너희들한테 절대 그렇게 괴롭히는 짓은 안 하겠다.
예, 예,
음,
그런 식의 안전판을 깔아주라는 게 아니냐.
예.
아,
제 생각입니다, 단순히.
뭐
당근과 채찍.
예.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제가 예전 사례를 좀 찾아봤는데 1990년도에도 일단은 마이크로소프트, 지금은 마이크로소프트가
네.
네.
예전만큼은 이제 위력이 강하지는 않은데 그때만 해도 전부 다 윈도우를 썼잖아요.
그렇죠. 그건 아니죠.
그렇죠, 이제.
예, 예.
음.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 마이크로소프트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깔아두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미국 정부가 제소를 한 거예요. 왜냐하면 일종의 끼워넣기거든요.
끼워넣기 판매.
그러니까 운영체제도 있는데 그 안에 인터넷도 다 하게 만드니까. 그랬는데 결국에는 2심 판결에서는 졌어요. 그러니까 미국 정부가 졌어요, 마이크로소프트한테.
네. 네.
그래서 그때부터는 그냥 좀 봐주는 그런 모양새로 가다가 다시 이제 바이든 정부가 오면서 좀 경제적으로 약간 이 지금 현재 자체가요, 공정이 가장 화두거든요.
음. 네. 네.
이건 뭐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인 문제입니다.
네.
그래서 이 시장 구조 자체를 이제 공정하게 다시 잡아야 된다는 그런 이제 명분으로 지금 가파도 때리고 지금 소비자의 이익보다는 좀 장기적으로 시장 구조를 좀 정리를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네. 예.
네.
그냥 바이든 행정부도 이제 고민될 거예요. 왜냐면은 지금 뭐 트럼프가 뭐 7천만 이상 표를 받았다.
네.
얘들은 눈치 안 볼 수 없죠.
네.
그렇죠.
너무 좌로 나고도 안 된다고.
네, 맞아요.
근데 만약에 트럼프 쪽 이쪽 우파들의 눈치를 보기 위해서 어정쩡한 중립적인 정책을 쓰면은 당내 좌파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네.
지금 거기서 무슨 트럼프 바이든 제도를 잘못하면 끌어내리겠다고 협박하잖아요.
네.
그
가장
네.
민주당 안에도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지 않습니까?
극좌파들이. 예. 그렇죠. 예. 근데 거기서 어떤 균형을 맞춘다 상당히 힘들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바이든이 약간 그 안에서는 온건파 쪽에
예,
네,
가깝잖아요.
온건파인데,
온건파라고
예, 예.
예.
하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이제 전체 뭐 저희 직업상 이 중국과의 세계 전략.
네.
근데 중국을 이제 주적으로 정했거든요. 아, 공표를 했더만요.
네.
중국이 가장 위험한 적이다.
네, 예.
근데 지금 그 첨단 산업체들한테 그 어떤 국내 세금 문제로 위축이 돼버리면은 그럼 또 외국으로 나간다든지 곤란할 거라고요.
네. 예.
왜냐하면 그 옛날 우리 저 막스 책에 보면 막스 레닌 책 그런 게 있잖아요. 노동자들은 프롤레타르는 조국이 없다고.
예.
아,
일을 건 사슬 뿐이라고.
<laughs> 예.
예, 예, 예.
그런데 맞는 이야기인데 자본도 조국이 없습니다.
음,
하긴 맞습니다. 예.
세금 안 내려도 갚버리면 그만이거든요.
그렇죠. 예. 기업하기 좋은 나라, 자기들 사업하기 좋은 나라로 가는데.
그렇죠. 예. 오히려 노동보다도 더 뛰고 돌아다니기 좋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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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무슨 토착 자본 이래가지고 무슨 자기 땅에 어떤 뭐 연민을 느끼는 자본 그런 거 본 적 없습니다.
예, 예.
음.
예. 자본도 조국이 없거든요.
네, 네.
그렇죠. 뭐 진짜 뭐 이런 삼성이 이렇게 뭐 어디 다른 나라로 도망간다 가지 말란 법이 없잖아요. 그죠?
네, 네.
예.
그렇죠. 예, 예, 예.
삼성전자가.
뭐 이미 약간 지금은 뭐 글로벌 기업이 됐으니까.
예.
아, 근데 문화예술 쪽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근데
거기도 뭐 지금 뭐 BTS, 뭐 입만 열면 BTS인데 요즘에는 뭐 BTS가 잘 나간다고 해서 세계적으로 경쟁력이 있다고 해서 우리나라 문화예술 플랫폼 자체가 올라가는 건 아니라고 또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국 쪽에서는 그 뭐 이건 좌우를 떠나서 이쪽에 문화라는 거는 밑에서 이제 토양이 깔리고 위에가 생기는 건데 이 뿌리가 계속 없는 데서 오래성 찾는 식으로 계속 하다 보니까 한때 반짝 또 허물어지고 또 이제 뭐 계속 그걸 반복하고 있는 중이죠.
음,
음.
한국에서는 미래 문화적으로 과연 K 지금 culture 뭐 이게 지금 난리 뭐인 것처럼 매 떠들고 있는데 저는 되게 회의적이에요.
네, 예.
왜냐면 뿌리가 있으면 거기에 뭐 곁가지에 뭐 이런 한 번씩 유행하는 것도 있을 수는 당연히 있지만
아, 예.
음,
뿌리가 없으면 결국에는 이게 무너지고 오래 영속되고 지속될 수가 없거든요.
음.
네, 예.
그런 면에 있어서 한국에서 제일 급한 거는 뭐 그런 일자리 뭐 이런 것도 되게 창출도 되게 중요하지만 이쪽에 있어서 일단 뿌리를 탄탄하게 만드는 문화가 형성이 되어야지 예, 건강하게 자랄 수 있다.
맞아요. 네.
예, 그렇게 뭐.
그러니까 이거랑 GAFA랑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 구조 자체를 공정하게 잘 만들어 놓는 게 중요하지 이 특정 기업들한테 몰아주는 건 좋지는 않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이제 근데 항상 뭐 인간은 뭐 아무리 세월이 흐르고 해도 저는 이제 뭐 국가와 인종을 뛰어넘어서 탐욕의 덩어리라 보기 때문에 이거는 결론적으로 강력한 법적인 시스템 구축밖에 없는 거죠.
마찬가지로. 네. 네. 기업들은 계속해서 돈을 벌고 싶겠고요.
예.
당연하죠.
그러니까 이번에 뭐 우리나라에도 뭐 기업 3법입니까? 뭐 이제 기업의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 우리나라에 도입한다고 하던데 사실 그 뭐 미국처럼 말입니다. 그거 한다고 지금 뭐 기업인들은 죽겠다. 우리가 <laughs> 우리 보고 뭐 어떻게 하라 얘기하는데 제가 볼 때는 기업도 볼 때는 어떤 법적인 페널티를 자기들이 부담할 때는 받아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은 아마 바이든 아마 차별화시킬 겁니다. 세금도.
예, 예,
예컨대 지금 고용을 창출하지 않으면서도 요 최근에 너무 무지막지한 이윤을 남긴 기업에 대해서는 반드시 세금을 과세를 할 거고, 근데 고용을 계속 늘려가면서 불구하고 이윤을 맞추지 못하는 그런 전통적인 기업에 대해서는 감세 조치를 해준다든지 그런 식으로 나가야지, 지가 좌파라고 일방적으로 세금을 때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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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럼 나라 또 망하죠. 그러면은 세금을 낮춰가지고 민란이 일어난 적은 없습니다.
예, 예.
음.
홍길동 일찜에 로빈후드 다 세금 많아서 들고 연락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laughs> 세금 때문에 폭등을 하고.
예.
근데 예,
그러니까 이게 전 세계가 극으로 가는데 우리만 좌영자 한다는 게 아까 문제가 있다고 다른 시간 이야기했지만 지금 경제가 이렇게 안 좋다면 그 세금을 내려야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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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거꾸로 세금을 좀 올리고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우리나라.
네, 네.
이래가지고 경제를 어떻게 살린다는 거예요.
네, 네.
그건 안 되죠.
예?
안 되고, 저는 이제 그 징벌적 손해배상 그 책임은 사실은 기업이 이전에서 우리가 어떤 생산 제조품에 있어가지고 어떻게 보면 솔직히 말해서 편법적인 부분, 그러니까 어떤 함량을 속인다든지 좀 이게 문제가 있는 제품을 만든다든지 이런 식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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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해서 우리 옥시 그 밟고 지금 이게 소송 좀 붙듯이 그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책임을 지지 않는 기업의 행태가 많았지 않습니까?
아, 예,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도입을 하는 거는 저는 괜찮지 않는가.
네. 그리고 뭐 서포 15조에도 있지만 일자리 창출하는 그런 제조 기업들 있잖아요.
일자리 창출은 장래 창출이죠. 그렇죠.
거기는 인센티브를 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죠. 하고 대신 기업이 책임을 져야 되는 부분은 그 부분에서 예전에는 우리가 솔직히 돈만 먹이면 다 빠져나갔던 <laughs> 부분이지 않습니까?
예. 예. 네, 예, 예, 예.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도 GAFA가 있거든요.
음,
근데 이제 항간에 이런 말이 있어요. 우리 정부가 또 계속 노스 코리아를 좋아하잖아요.
예.
음, 음, 음,
NK, 그건 네이버, 카카오. 이 두 가지 기업이 거의 우리나라 인터넷 거의 100%를 다 차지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음.
스마트폰은 다 카카오고 인터넷은 다 네이버예요. 그래서 이 기업들이 이제는 금융까지도 펼치고 나가고 있거든요.
네, 그죠.
네이버, 뭐 파이낸셜, 카카오뱅크 뭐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지금 뭐, 네이버하고 카카오는 지금 보험 대리점 등록을 해서 <laughs> 그 금융사까지 진출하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 정부도 카카오에 굉장한 많은 혜택을 주고 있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이건 글쎄요. 지금 분명 세금 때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과연 어느 수위로 때리냐 하는 문제인데 그 지금까지 추이를 보면 정권 바뀔 때마다 이제 기업들이나 뭐 노동계가 전쟁 건강하고 이런 현상들이 있었잖아요, 언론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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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제가 알기로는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냥 국가와 노동조합은 미국은 다 죽을 거예요.
예,
아무 힘이 없고 거기는 민노총이라는 게 없으니까.
아, 네, 예, 맞아요.
근데 정부와 기업의 어떤 이 상호 얘기 대립할 때 보면은 항상 걔들은 타협점을 찾아요.
예, 예,
왜?
아,
서로 약간 신뢰할 수 있으니까.
예,
아, 역시, 네,
근데 우리나라와 자본과 노동은 신뢰를 못해요.
예,
네.
그거는 저는 기업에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민노총 욕할 건 없어요.
양극단이라 생각합니다.
예,
왜? 지금까지 사실 민노총이 일방적으로 그러니까 성장보다도 노동 생산성보다 더 높은 임금을 주면서 버릇을 잘못 키워왔잖아요.
예,
맞아요.
근데 왜 그랬겠어요?
예, 그렇죠.
네.
예,
적어도 찔린 게 있거든.
그렇죠.
적어도 모든 게 공개됐을 때 제대로 법 지키는 그런 기업 내게 안 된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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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 보니까 이 타협이 아니고 이거는 한쪽에 밀려고 협박당하고 그러다 보니 기업도 책임이 있어요, 우리나라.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우리나라도 상황에서는 미국이나 유럽처럼 사회적 합의 모델이라는 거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예, 예,
왜? 조금이라도 confidence, 신뢰가 없는데 어떻게 뭘 하냐 이게.
예,
아, 그게 가장 큰 문제예요.
예, 그죠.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예, 그거 제일 큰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굉장히 fluctuation 심하고 위기가 올 것 같은데도 그때그때마다 다 합리적으로 살아남았습니다.
살아나요. 예, 예, 예.
그게 난 아메리카 정신이라고 보는데 우리는 그런 게 없어요.
예. 근데 우리나라도 이게 참 결론적으로는 이제 내수 성장은 결론적으로 제조 산업이 이렇게 다시 이렇게 리턴을 좀 하고 이렇게 가져야 결론적 고용이
예, 맞아요. 예.
아니 그러면 세금을 낮추고 민노총을 조져야 되는데 누가 오냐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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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입장 바꿔 생각해보죠. 내가 돈이 있는데 한국 돌아가서 한다? 안 하죠, 당연히.
그렇죠. 그렇죠.
세금 인센티브도 줘야 되는데 안
절대 안 하죠.
지나친 과세도 있고 거기다 그런 문제도 있고 뭐 노조 때문에 참 이게 뭐
그러죠. 안 그러죠. 예.
아니 자동차 보세요.
예,
아니 현대 자동차가 노동자가 이런 개뿔 노동 생산성이 3분의 1도 안 되면서 도요타 벤츠보다 봉급을 많이 받는다.
예, 그렇죠.
와, 근데 저는 근데 정말 신기한 게 뭐냐면 현대자동차가
이 기생충들 아니야, 자본주의에.
그래도 돈을 그렇게 많이 버는 게 그게 더 신기해요.
근데 지금은 문제가 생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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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중국에서 공장 철수했잖아요. 안 팔리니까. 왜? 중국의 경제 위기가 오면 생각해보세요. 경제 위기가 오면은 가장 큰 목돈 들어가는 구매를 안 하게 됩니다.
예. 예.
자동차.
자동차 안 사죠.
예. 거기에다가 뭐 어용노조 해가지고 그 고용도 세습하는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죠? 고용도 세습하고 어쨌든 뭐 저도 그 현대위아에 있는 그 친구 얘기 들어보니까 자기는 참 이 그 때문에 그 노조 말씀하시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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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못 돌아요, 저거.
<laughs> 예, 정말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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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니, 인센티브를 주면서 돌아야 했는데, 지금 애국심에 호소해야 말도 안 되잖아요. 그리고 지금 나라를 팔아넘기려는 놈들이 정권을
애국심?
예.
잡았는데, 얘들이 애국심에 호소할 리가 없잖아.
자기들은 애국심이 있나? <laughs> 아,
호소할 리가 없지, 그거는.
아까 그 대사님이 말씀하신 그 자본은 국적이 없다.
애국심이 그 북쪽에 애국심. 예.
<laughs> 예, 예,
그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생각으로 한국에 못 들어온다니까.
예, 예.
이 상황에서 어떻게 장사를 해요? 어느 미친놈이 여기다 기관, 설비 투자하고 기관 투자하냐고 안 한다고, 이게.
그렇죠.
고용 안 하잖아요, 지금 다.
그렇죠. 예, 예.
예. 그럼 고용할 수 있게끔 맞춰주고 돌아와라 해야 되는데, 최소한 트럼프는 그건 했잖아요.
네,
예, 그렇죠.
예.
그건 잘했어요, 정말. 예.
그게 뭐 다 왔는지 아닌가 아직 모르지만,
예,
네, 네, 네.
나름 그런 대로 뭐, 그렇죠.
어느 정도 뭐 제조업을 부활시켰죠. 예, 예, 예.
예. 일단 중국도 지금 만만치 않거든요.
네,
임금이 올라가지고.
예,
네, 네, 네.
그 다음에 제 친구 하나 중국에서 장사하다가 한 20년 하다가 베트남으로 옮겼어요.
네.
근데 베트남으로 옮기는데 그 기자재하고 설비 시설 다 옮기는데 한 1년 걸린답니다.
아, 그게
이게 금방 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그냥
예,
어렵구나.
다 이게 법적 서류 다 정비하고 하는데.
예,
근데 그 친구가 그러는 거예요. 이놈의 중국은 사흘마다 뇌물을 갖다 바쳐야 공장이 돌아간다는 거예요. <laughs> 부패 말도 못한다. 그러니까 베트남 어떻다는 거야. 베트남도 있대요. 있는데 중국보다 낫다는 거예요.
예,
음.
베트남도 공산당 맞죠?
그래서 공산당 일당이죠.
그렇죠.
예. 그런데 베트남은 그래도 이게 일을 시키고 돈을 주면은 고마운 줄 안다는 거예요. 베트남 애들은.
아, 예, 예.
예,
중국 놈들은 지가 대국이라 생각하거든요.
예.
근데 대국이라는 놈들이 우리나라 와서 식당에 와서 일하냐고. 이것도 모순이거든.
네, 네.
미국 같은 대국이 우리나라 식당에서 일합니까?
안 하죠.
공사판에서
예,
<laughs>
일합니까?
아니죠.
못 봤, 못 봤.
그러면 이거는 인구이동이 아니고 적이라는 거예요.
예, 예,
노동력을 파견시켜가지고 나라를 잠식시키려는 거예요.
예, 네, 예,
이건 안보 문제예요, 이놈들.
네, 네.
안 된다고, 이놈들.
예.
이걸 갖다 법무부에서 처리하면 안 됩니다. 저는 중국 사람들 인구이동은 국방부에서 담당해야 됩니다.
그 충분히 그 맞는 말씀이네요.
네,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런데 국방부 저 아저씨께서 한 꼬라지 봐가지고는 줘도 안 할 거야, 저것들.
네, 네.
저게 군대요, 저게.
예.
전경둔이고, 뭐, 아들.
<laughs>
근데 예비군 중대장도 못할 새끼들이, 별 달고 또 똥별들.
오늘 아주 기발한 이 말씀을 말해주시는데 국방부에서 지금 우리가 관리를 예,
그거 아니, 호롱 새끼들 아니야, 이거.
예, 아주 예, 나이스하네요.
아, 대단히 또, 예, 예, 날카로운 일침 잘 들었고요.
아니, 해병대는 뭐 하냐고, 해병 전후에는.
예, 예, 예.
빨간 모자만 쓰고 또 호루라기만 보고 뭐 하냐고, 이 또라이들아.
그냥, 뭐야, 군가만 부르고. 아, 그래요.
그런 거야.
회장님 동네에서 힘자랑하는 걸로 좀 잘 나가지 않았습니까?
아, 그래.
곳곳에 자기들 사무실이 있던데.
안타깝습니다, 정말. 예.
안에서 고스톱 치나.
뭐 선거철에 보통 이용당하잖아요. 뭐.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예, 그렇죠.
집회하고. 예.
얼마나 세금 때리는지 나중에 봅시다.
네, 알겠습니다.
때리긴 때리겠죠.
예, 그래서 오늘은 또 바이든 시대의 가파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고요. 아마 제가 보기엔 적절한 어떤 타협점을 찾지 않을까라는 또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럼 오늘 방송은 이만 마치고요. 내일 방송에 까운 셀럽이 뜬다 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